안녕하세요, 조세입니다. 자, 오늘 레슨은 초보자분들은 물론이고 중급자분들도 이제 꼭 한번 체크를 해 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 요즘에 와서 바깥에 필드에 나가서 공을 칠 때 내 공이 임팩트 맞는 순간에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 자, 오늘 꼭 한번 염두에 두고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16년을 넘게 레슨을 하면서 이제 보통 한국에서 프로님들이 헤드업 하지 말고 공을 이제 끝까지 보고 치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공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진짜로 머리가 먼저 이렇게 나가는 공을 보기 위해서 들려서 공을 못 보시는 분들 한 명도 없습니다. 왜 공이 안 보이냐? 내가 머리를 일찍 들기 때문에 공이 안 보이는 게 아니라 그만큼 내가 하체나 아니면 몸통에 힘을 쓰려고 해서, 그래서 몸을 먼저 쓰기 때문에 내 고개가, 내 얼굴이 자연스럽게 먼저 움직여서 따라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문제점 때문에 내가 공을 끝까지 못 보는 거지, 실제로 머리가 움직여서 공이 안 보이는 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바깥에 나가면 공을 칠 때 항상 드라이버를, 특히 아이언이든 드라이버를 칠 때 헤드가 공을 딱 지나가는 그 헤드의 잔상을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가 그거를 보고 있어야 내가 헤드가 정상적인 궤도로 나갔는지 아니면 헤드가 약간 엎어져 들어왔는지 이런 부분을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내 공의 결과값을 그거를 보고 어느 정도 진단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공을 못 본다는 얘기는 그만큼 몸이 빨리 써졌겠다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구심력, 우리가 잡아줄 수 있는, 뒤에 당겨 놓을 수 있는 힘이 약해져서 헤드를 던질 수 있는 원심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을 보고 안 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공을 딱 칠 때까지 그만큼 상체가 가만히 있어서 내 몸 앞에서 클럽 헤드의 스피드가 나게 하는 게 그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뭐 아니카 소렌스탐이나 뭐 데이비드 두발 같은 선수들은 이미 벌써 임팩트가 내려오는 순간에 고개는 벌써 타깃 쪽으로 가고 있는데, 자, 그러면 그 선수들이 뭐 아니카 소렌스탐 같은 경우는 LPGA에서 세계 넘버원을 할 정도로 그만큼 탑에 있던 선수인데, 거기서 공을 보고 안 보고 치는 게 그게 중요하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공을 보기 위해서는 그만큼 상체가 아래에 오래 머물러 있어야 되고, 자, 하체를 쓰지만 그만큼 상체의 힘이 아닌 상체가 어느 정도 버텨지는 상태에서 내가 전완근과 이 팔의 스피드로 클럽을 던져낼 수 있는 게 결국은 거리고, 그리고 그게 여러분들이 정타를 맞출 수 있는 비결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염두에 두셔야 되는 부분이 클럽을 움직일 때, 자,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다운스윙이 내려오고, 자, 그리고 여기에서 클럽을 릴리즈를 시킬 때 이제 우리가 힘을 쓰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초보자분들일수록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또 힘을 써야 공이 갈 것 같기 때문에, 자, 제가 이제 손목을 1번이라고 하고, 자, 팔을 2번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깨와 몸통을 3번이라고 했을 때, 초보자분들일수록 이 3번 몸통을 먼저 쓰고 팔이 끌려오고 맨 마지막에 손목으로 자, 클럽을 던지는 느낌이다. 그러면 그거를 완전히 자, 반대로 자, 클럽을 던져낼 때, 자, 몸이 먼저 움직이고 팔이 끌려오고 헤드가 던져지는 게 아니라, 자, 들어와서 내 몸 앞에서 자, 손목 전완근으로 회전으로 클럽 헤드를 먼저 움직이고, 그 무게가 나가면서 팔이 펴지고, 팔이 펴지기 때문에 몸이 끌려가면서 자, 피니시가 된다. 이게 여러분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다운스윙의 순서는 당연히 하체가 먼저 리드를 하고 왼쪽 어깨가 오고 그리고 팔꿈치 오고 손이 오는 거지만, 임팩트를 딱 때리는 순간에는 여러분들이 그 반대로 아니면 다운스윙이 내려오는 순서대로 몸을 먼저 쓰고 팔꿈치와 손이 뒤따라오고 헤드가 늦게 가면 갈수록 그만큼 힘이 누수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세게 칠 수도 없을 뿐더러 임팩트 맞는 순간까지 이 길이 일정하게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타점 또한 정확하게 맞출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자, 임팩트 이 순간에 내가 클럽을 던져낼 때 힘을 쓰는 순서는, 자, 1번, 자, 손목 전완근이 먼저 클럽을 움직이고 그 다음에 팔이 펴지고 그 다음에 자, 몸이 따라간다. 그래서 그거를 천천히 보여드리면, 자, 내려와서 손목이 탁 써지고 팔 피고 그리고 몸이 돌면서 자, 피니시가 들어가고, 이 부분을 이제 조금 더 자, 스피드 있게 하면, 자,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당연히 하체와 자, 몸통이 먼저 리드를 하는 것 같지만, 임팩트 구간에 자, 지나갈 때는 자, 전완근이 클럽을 던져주고 팔이 나가고 그 다음에 몸이 따라도는 이 순서를 여러분들이 꼭 지킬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저도 코스에 나가서 이제 미스샷이 날 때 보면 이제 몸을 먼저 쓴다거나 아니면 팔에 힘이 먼저 들어가서 내가 전완근의 손목의 힘으로 릴리스를 하기도 전에 다른 부위가 먼저 써져서 그래서 클럽의 힘을 못 받는다거나 정타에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정타에 안 맞거나 스피드가 잘 안 나시는 분들, 내가 아무리 공을 끝까지 보고 치고 싶어도 공이 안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내가 과연 임팩트 순간에 어디에 먼저 힘을 쓰고 있는지 이 부분을 좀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제가 오늘 알려드린 그 순서를 지켜서 공을 한번 쳐보셨으면 좋겠습니다.